미스트로트에서 많은 사랑을 받은 홍지윤으로부터 안타까운 소식이 연이어 전해지고 있습니다. 얼마 전 소속사 대표를 상대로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내며 법적 분쟁을 겪고 있다는 소식이 알려졌는데요. 얼마 지나지 않아 출연하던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까지 하차하게 됩니다. 법적 분쟁과 별개로 왜 잘 출연하던 화밤에서까지 하차를 결정한 것일까요? 대체 홍지윤에게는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것일까요? 여기에는 놀라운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현재 홍지윤이 처한 안타까운 상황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미스트로트에서 선을 차지하며 널리 이름을 알린 홍지윤이지만 그전까지 굉장히 우여곡절 많은 시간을 보내야 했습니다. 너무도 듣기 좋은 목소리로 노래를 하는 그녀이지만 사실 20살 때 홍지윤은 성대낭종을 앓았습니다. 10년 넘게 국악을 했던 홍지윤은 대학에 입학한 이후 혼자 연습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나 잘못된 방향으로 연습하다 목이 상하게 됩니다. 그러다 감기 몸살에 심하게 걸렸다고 하는데요. 재빨리 병원에 가지 않았다가 병을 키웠습니다. 목이 아프더니 목소리 자체가 안 나왔고 대화 자체가 불가능해졌습니다. 10년 넘게 했던 노래를 하지 못해 좌절감에 빠진 홍지윤은 텔레마케터부터 패스트푸드점, 학교 앞 술집 등에서 아르바이트했고 스튜어디스를 준비하려고 일본어 공부도 했습니다. 그러나 마음 한편엔 노래하고 싶다는 생각으로 가득했죠. 다행히 발성 치료를 받으면서 목이 조금씩 회복되기 시작했습니다. 홍지윤은 발성 치료 선생님 소개로 소속사 연습생이 됐어요. 국악을 떠나 노래하고 싶었어요. 발성이 달라서 바꾸는데 힘들었지만 새로운 장르에 대한 거부감은 없었어요. 목이 망가진 상태라 일부터 다시 시작해야 했어요. 스스로 예전에 맑은 목소리가 나오지 않아 힘들었어요 라고 밝혔습니다. 연습생 생활을 하던 홍지윤은 2017년 방송된 오디션 프로그램 믹스나인 출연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나 오디션을 시작하기 한 달 전 다리 부상을 입게 됩니다. 부상이 너무 심해 다리 마비가 올 정도였는데요. 홍지윤은 원래 허리가 좋지 않았어요. 연습실에서 다리 찢기를 하는데 선생님이 올라타서 억지로 찢었어요. 그때 신경이 눌려버렸어요. 한쪽 다리를 질질 끌고 다닐 정도였어요. 보조장치까지 마쳤고 이후 꾸준하게 재활치료를 받았어요 라고 말했습니다. 성대낭종에 이어 다리 부상까지 입은 홍지윤은 좌절했습니다. 그러다 우울증까지 겪게 됩니다. 다리까지 다치고 나서 더 세게 왔다는 홍지윤은 노래하지 말라는 건가 라는 생각이 들었고 꿈이 한순간에 사라졌다는 마음에 사로잡혔습니다. 이후 병원에 다니며 우울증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그 여파는 지금까지 남아있다고 하는데요. 홍지윤은 지금도 가끔 다리를 절 때가 있어요.
또 아무리 회복됐다고 해도 옛날 목소리가 안 나와서 스트레스를 받아요. 지금처럼 허스키하지 않았어요 라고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 홍지윤은 성형수술을 두 번 하게 된 속사정을 직접 밝히기도 했습니다. 두꺼운 쌍꺼풀을 원하지 않았다는 홍지윤은 배우 한지민처럼 초롱초롱한 눈을 생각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너무 인형같이 해주셔서 한 번 더 하게 된 거예요. 그나마 얇게 한 게 이 정도예요 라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늘 매사에 긍정적으로 밝은 모습을 보여주었던 홍지윤이었는데 어느 날부터인가 어두운 소식이 들려오기 시작했습니다. 바로 소속사와의 법적 분쟁이었는데요. 소속사와 분쟁이 시작된 것은 바로 홍지윤이 소속사에 대한 믿음을 저버렸기 때문입니다. 앞서 지난 2022년 8월 홍지윤 팬카페 매니저 A씨는 홍지윤의 소속사 대표가 팬카페 돈을 횡령했다는 의혹을 제기했었습니다. 이에 소속사 대표는 A씨의 근거 없는 주장으로 인해 피해를 봤다며 10월에 A씨를 고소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 홍지윤은 소속사에 실망을 한 것인데요. 소속사 측에서 팬카페 관리를 할 당시에 생긴 일이었습니다. 팬들이 기부금을 모았는데 회사에서 이 기부금을 팬카페명 혹은 홍지윤의 이름으로 전달을 하지 않고 홍지윤 플러스 회사 이름으로 전달한 것입니다. 이후 팬들이 왜 기부금을 내지도 않은 회사 이름을 넣어서 기부를 하느냐라고 이에 대한 설명을 요청했지만 소속사 측에서는 대응이 없었습니다. 이때 왜 회사에서 관련한 해명을 하지 않냐며 세금 관련 의혹이 나오게 됩니다. 답변을 해달라고 메일도 보냈지만 답변이 없으니 당시 팬카페 매니저였던 A씨가 팬카페에 글을 올렸던 것입니다. 회사에서 글을 내려달라고 했지만 팬들 요청에 대한 설명이 없어서 A씨는 글을 내리지 않았고 회사는 그 글을 올린 팬을 명예훼손으로 소송을 겁니다. 이 소송은 불기소 처리가 되어 마무리되었고 현재는 회사가 아닌 A씨가 팬카페를 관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신을 관리하는 회사와 자신을 응원하는 팬덤이 부딪히는 상황에 홍지윤은 SNS를 통해 여러 차례 심경글을 올리기도 했습니다. 중간에서 곤란함을 느꼈을 홍지윤은 당시를 떠올리며 진심으로 사랑해주시는 팬분들의 그 마음을 알기에 더 속상했다라고 조심스럽게 언급했습니다. 홍지윤은 저랑 가족들은 회사가 팬을 고소하는 건 말이 안 된다. 취하해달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취하를 해주시지 않았습니다라고 주장하며 팬분과 소송이라니 이런 상황이 너무 속상했습니다. 안타깝지만 이런 크고 작은 일들로 인해 회사에 대한 신뢰가 깨졌다고 느껴집니다. 라고 덧붙였습니다. 스타가 되기 위해서는 반드시 팬의 사랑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그런 팬을 공격한다는 것이 홍지윤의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이해를 할 수 없었던 것 같은데요. 또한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 소속사에게 굉장히 큰 실망을 한 것이 아닌가 합니다. 이러한 회사와 더 이상은 같이 할 수 없다는 것을 느끼고 결국 홍지윤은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지난 5월 10일 소속사를 상대로 전속계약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 1차 신문기일을 마쳤습니다.
이 과정에서도 홍지윤과 소속사 간에는 의견 충돌이 있었습니다. 먼저 홍지윤은 소속사 측에서는 합의를 하고 싶다고 했는데 사실 저는 돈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이미 신뢰가 깨져서 합의 의사가 없다고 말씀드렸어요. 소속사에서 수익 비율을 이렇게 바꿔주겠다. 효력 정지하지 말고 원만히 풀어보자고 얘기했어요. 저는 돈 때문에 그런 게 아닌데 돈 얘기를 하더라고요 라고 말했습니다. 홍지윤의 이런 주장에 대해 소속사 대표는 적극 협의할 의사가 있다고 밝힌 바 있으나 일방적인 계약 해지만을 주장하고 있어 어려움을 겪고 있다. 상호 간 불필요한 피해가 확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입장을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분쟁을 겪으면서도 출연 중이었던 예능 화요일은 밤이 좋아에서는 왜 갑작스럽게 하차하게 된 것일까요? 이 하차 과정을 두고도 양측은 입장 차이를 보였습니다. 홍지윤은 제가 회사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 정신과 치료를 받았어요. 병원 원장님이 일을 좀 쉬시는 게 어떻겠냐고 권유하셨어요. 그런데 이미 잡혀있는 스케줄은 다 하고 좀 쉬어야 될 것 같다. 좀 상태가 안 좋다고 말씀드리니까 방송도 하지 말아라가 된 거예요 라고 말했습니다. 이에 대해 소속사 대표는 휴식이 필요하다고 하여 일정을 정리해 주었다라고 답변했습니다. 홍지윤은 행사 등 기타 스케줄 소화는 어렵고 기존 방송 활동은 이어갈 의사가 있었다는 뉘앙스로 읽히지만 소속사는 모든 스케줄 소화 불가로 받아들였다는 의미인 것인데요. 왜 이렇게 계속 양측은 입장이 어긋나는 것일까요? 현재 상황이 복잡한 것은 이 분쟁에 홍지윤만 얽혀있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바로 홍지윤의 동생 홍주연 역시 회사를 상대로 전속계약 해지 소송을 제기한 것인데요. 홍지윤은 동생도 회사랑 소통이 안 돼요. 동생은 아예 신인이기 때문에 회사에서 많이 케어를 해주셔야 해요. 회사에서 동생을 너무 방치한 것 같아서 답답했어요 라고 덧붙였습니다. 홍지윤은 소속사와 7년 계약을 맺었기 때문에 아직 4년이라는 계약 기간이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소속사와 더 이상 함께할 수 없다는 판단이 들어 해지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쉽지 않은 결정이었겠지만 이 결정을 하기까지 홍지윤은 아마 굉장히 큰 스트레스를 받았을 것입니다. 동생 홍주연을 통해 홍지윤이 병원에 입원해 있는 모습이 공개되기도 했었죠. 홍지윤은 앞으로의 활동 계획을 묻는 질문에 지금 이런 상황에서 제가 막 웃으면서 행사를 하러 다니는 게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라며 당분간 활동 계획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이러한 갈등으로 홍지윤을 못 보는 팬들 또한 아쉬움과 걱정이 클 것 같은데요. 하지만 이렇게 계속해서 활동을 쉬게 되면 홍지윤으로서도 아무래도 좋지만은 않을 것입니다. 공백 기간이 길어지는 만큼 대중들에게서도 잊혀지기 쉽기 때문입니다. 아무쪼록 갈등이 원만히 잘 해결되어 건강도 되찾고 하루빨리 무대와 방송에서 홍지윤의 모습을 다시 만나볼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